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라북도 남원시가 하수처리장에 소수력 발전 설비 시설을 도입하면서 소수력과 태양광을 활용한 청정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남원시 환경사업소는 오는 5월까지 7천만 원을 투입해 하수처리장에서 처리된 방류수를 에너지원으로 개발하는 3kW 소수력 발전 설비를 하수처리장 방류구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낙차를 이용한 소수력 발전 설비 시설은 연간 2만 5천 킬로와트의 자체 전력 생산이 가능하며 기존부터 가동 중인 태양광 발전 설비와 메탄가스를 활용한 화조 가온 등을 통해 연간 4억 원의 예산이 절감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장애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했던 신체 장애인을 위한 합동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4월 장애인의 달을 맞아 전라북도 신체장애인협회에서 주관하는 제17회 전라북도 신체장애인 합동 결혼식이 전주 노블레스 웨딩 컨벤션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신체장애인 합동 결혼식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저소득 장애인 가정의 가족 구성원 간 행복과 결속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총 12쌍의 신랑 신부가 생애 처음으로 턱시도와 드레스를 입고 200여 명의 하객 축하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한편 결혼식을 마친 신혼부부들은 전북은행과 전라북도 신체장애인협회의 전액 지원을 받아 중국 북경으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앞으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의 하청을 받는 기업이나 개인 사업자가 건강보험료를 체납하면 사업대금을 받지 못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런 내용을 담은 국민건강보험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국민건강보험 요양급여의 기준에 관한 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회사나 개인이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과 계약을 맺고 사업대금을 받으려면 건보료 체납 사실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다만 파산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 법원이 요청한 경우에는 납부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개정안에는 회사 재산으로 체납 보험료를 충당할 수 없을 때 2차 납부 의무자가 보험료를 내도록 하는 내용과 제약사가 거짓 자료를 제출해 의약품을 요양급여 대상에 올리거나 비용을 높게 받으면 해당 금액을 손실 상당액으로 정해 회사에 징수하도록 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또 최신 의료기술 및 임상연구에 대한 건강보험을 지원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호동골 쓰레기 매립 부지를 활용해 어린이들을 위한 자연 생태 환경을 제공하는 생태 놀이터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생태놀이터 조성 예정지는 과거 쓰레기 매립부지였던 호동골 지역으로 이곳은 현재 생태공원으로 변모해 시민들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시는 지난달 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이곳의 생태놀이터 조성 계획을 세우고 환경부의 2017년도 생태휴식공간 확충 사업 일환인 생태놀이터 조성 사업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생태놀이터는 다양한 자연 생태 요소를 활용해 놀이와 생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놀이와 휴식뿐만 아니라 자연에 대한 교육적인 요소도 갖추고 있어 시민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전주가 새로운 자연과 하나된 문화도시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장애인의 달을 맞아 전주시에 있는 장애인 편의시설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난 3월부터 전주시장을 비롯한 사회복지 공무원 30여 명은 직접 장애인 체험을 통해 장애인 편의시설 문제점을 파악하고 점검했습니다. 실제 전주시 실무 담당자들은 저상버스나 일반 도로를 다니며 직접 몸으로 느껴보고 파악하면서 장애인 시설에 관한 활발한 피드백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체험의 배경은 한 사람도 복지정책에서 소외되지 않은 전주시를 만들기 위해 지역 장애인들의 불편과 애로사항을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고 발견된 개선사항을 시정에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송하진 전북지사와 4.13 총선 전북지역 당선자 10명은 14일 전북 현안 해결과 전북 발전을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송 지사와 전북지역 당선자들은 이날 전북도청에서 당선 인사 및 축하 간담회를 갖고 정파를 떠나서 전북 발전을 위해 함께 힘을 모으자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송 지사는 이 자리에서 전북이 3당 국회의원 시대를 맞은 것은 큰 의미가 있는 만큼 앞으로 선의의 경쟁과 화합을 통해 전북 발전을 이끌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어 국회 상임위 배치 시 전북 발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정을 통해 전북 현안 문제 해결에 힘이 돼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4월 총선 기간에 도시 미관을 해치고 교통안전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불법 유동 광고물 단속에 나섰습니다. 불법 광고물의 경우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부착과 배부가 용이한 탓에 전신주나 건물 벽면 등에 무질서하게 부착돼 도시 미관 저해 등 각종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에 불법 현수막은 보행 방해와 교통신호 가림 등 안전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철에 편승해 불법 유동 광고물이 더욱 많아지고 있는 실정이어서 이에 따른 집중 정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가 봄꽃 개화 시기에 맞춰 관광객들의 방문을 늘려가기 위해 이달 군산 관광 홍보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군산시 관광진흥과는 관광 홍보를 위해 월명 종합경기장과 월명동에 군산 시간여행 홍보 부스를 설치하고 전문 해설사를 배치해 다음 달 1일까지 군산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맞춤형 관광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홍보 부스에서는 1930년대 근대 복장을 무료로 대여해 군산을 상징하는 이미지가 담긴 포토존에서 방문객들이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한편 군산시는 4월에 집중적으로 개최되는 대규모 행사들과 함께 맞춤형 관광 서비스 홍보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며 방문객들에게 군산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를 남기기 위해 다양한 관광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